아, 네, 안녕하세요. 배우 강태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이렇게 어, 이공이이 K 글로벌 기자단 선정 아티스트상이라는 아주 귀하고도 이렇게 무거운 상에 시상자로 선정돼서 무한한 영광입니다. 어, 올해 이천이십이 년 여름은요, 아주 그 어느 때보다 K-팝의 열기로 뜨거웠고요. 그리고 저에게도 참 특별한 시기였는데요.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의 그 작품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과 관심을 받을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네. 제가 <laughs> 어, 국민 섭섭남으로서요. 네. 그 수상자를 발표하고 이 무대에서 내려와야 한다는 게 너무 섭섭한데요. 하지만 그래도 꾹 참고 지금부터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공이이 K 글로벌 하트드림 어워즈의 마지막 수상자로 어떤 아티스트를 부르게 될지 아주 가슴이 쿵닥쿵닥 거리실 텐데요. 지금 바로 공개할게요. 이공이이 K 글로벌 기자단 선정 아티스트상, 그 영광의 수상자는요. 네, 가수 싸이님 축하드립니다.
전 세계를 사로잡은 대체불가 K-팝 아티스트 싸이는 오늘 K 글로벌 하트드림 본상, K 글로벌 프로듀서 상에 이어 K 글로벌 기자단 선정 아티스트상까지 무려 삼관왕의 영예를 안았습니다.